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정말 역대급 할인 소식 가져왔습니다. 지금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출시 이후 저희 노모카로 문의가 쏟아지는 상황인데 신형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할인 물량이 빨리 풀렸어요. 오늘 프로모션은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두 가지 준비했고요. 현재 기준 평균 납기가 삼 점 오 개월 이상이 걸리는데 저희 프로모션 물량은 전량 대기 없이 로켓 출고 가능하고요. 연말에 어울리는 다양한 출고 사은품도 준비했습니다. 그럼 자세한 견적과 금액까지 영상으로 함께 확인해 볼게요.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모션은 장기렌트 전용 프로모션입니다. 물론 이번 프로모션 외에도 할부와 리스 진행 가능하시고 국산차부터 수입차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 브랜드까지 금융별 전 차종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으니 공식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프로모션 차량 리스트 보겠습니다. 먼저 하이브리드 물량입니다. 스포티지 인기는 뭐 따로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신형이고 언제나 꾸준히 판매되고 있고 저희 쪽 문의도 굉장히 많은 편이라 선착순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고요. 빠르게 문의 주셔야 원하는 스펙으로 선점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가솔린 리스트 보겠습니다. 가솔린도 하이브리드 못지않게 문의 많고요. 빠른 소진 예상되기 때문에 부담없이 상담 먼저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가 물량이나 실시간 차량 현황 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카오톡에서 가장 빠르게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카카오톡으로 문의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프로모션 견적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기아 더 뉴 스포티지 일 점 육 가솔린 노블레스 차량가 삼천육백팔십육만 원을 기준으로 산출한 견적입니다. 가장 짧은 삼십육 개월 기준 월 납입료 오십구만 천 원, 가장 선호도 높은 육십 개월 기준 월 납입료 오십이만 원입니다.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 무선납 조건을 기준으로 산출했기 때문에 초기 비용 납입 시 더 낮은 월 납입료로 진행 가능하시고요. 계약 만기 후 차량 반납과 인수도 자유롭게 선택 가능합니다. 장기 렌트는 세금과 보험료를 별도 납부해야 하는 할부리스와 달리 모든 추가 비용이 월 납입료에 포함되어 청구되기 때문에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차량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연간 납부해야 하는 세금과 보험료 걱정도 없고 사고가 나면 접수와 처리를 금융사가 맡아서 해주는 건 물론 개인 보험료 인상 없이 보험 혜택을 이용하실 수 있죠. 차량 관리부터 인수와 반납 절차까지 간단하고 깔끔한 장기 렌트, 좋은 자동차 구매 타이밍 기다리셨다면 이번 프로모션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